자, 저희는 엡분 라군에 도착했습니다. 평일이라 그런지 자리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무료 주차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준비하는 솜석구.
한 시간 아니다.
<laughs> 주차한 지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꾸 그러면 한 시간 더 준비한다.
<laughs> 두 시간 무료 주차장인데 준비하다 그냥 갈 것 같아요.
모자가 나. 캔모자가 나.
어? 그냥 아무거나 했어.
모자가 나.
<laughs> 제발.
와, 예뻐.
나무도 예쁘네 이거.
오, 이 나무도 너무 예쁘다. 여기로 가보자.
자, 저쪽이 라군인 것 같습니다.
있어.
와, 예쁘다. 근데 딱 봐도 예쁜데?
없는 것 같은데?
역시 바다에 들어가기에는 너무 추운 날씨입니다. 근데 예쁘다.
어.
그래서 예쁜인가?
우리 저기에 한번 물이, 물이 발이라도 담그자.
아, 그래. 발 한번 담가보면 얼마나 차갑나.
어.
자기야 못 들어갈 것 같아 이거는. 우와, 너무 차가워.
오, 바닷물보다 더 차가운데?
이거는 들어갈, 들어갈 수 없는 온도야 자기야 이거는.
진짜 차가워.
어, 진짜 예쁘게 나온다 근데.
잘 나와?
음.
많이 찍고 있어? 여기 뒤 이렇게 찍으면은 그 바다가 나와.
한번 들어가자, 추워도. 어때?
오.
제가 몇 살 때까지 다솜이를 들어줄 수 있을지 이 영상으로 남겨놓겠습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따뜻해요?
응. 근데 바람이 좀 춥다.
물속에 들어갔다 온 다음에 몸을 말리려고 앉았습니다.
윈터는 여섯 시까지.
Welcome to 엡분 라군.
오월부터 팔월?
지금 여기잖아. Winter잖아 지금.
우리 지금 윈터.
<laughs> Winter time. 여덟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들 우리도 들어갔다 왔지만 정말 대단하시다.
진짜. 어. 진짜 대단하시다.
심장마비 걸리는 거 아니야 저기서. 이 친구들도 좀 한국의 새우깡 맛 좀 봐야 되는데 그럼 바로 뛰어들 텐데.
인정. 아, 근데, 그러니까 추운데, 추운데 따뜻한 느낌?
어. <laughs> 그게 뭐야. 일로 내려가자.
그러니까 바람은 추운데 햇빛은 따뜻해. 여기 내려갈 수 있는 곳이야?
내가 내가 잡아줄게.
어?
달려봐. 어, 내려가는 길 있네. 누가 만들어놨네 다 사람들이. 내려가는 게 잘 되어 있네. 아, 좋아. 성공.
이거 잡아줘.
오케이.
예!
좋아, 좋아, 성공.
<laughs> 우리 조개로 이름 써놓고 가자.
그래? 이름 써놓고 조개로 하트하자고.
아, 그래.
예쁜 바다 모래사장에서 다솜 현우 하트 남겼습니다. 자기가 막 뛰어가 말았지?
아, 이제 좀 좀 것 같어.
아! 샤워장도 잘 되어 있는 엡분 라군. 오케이.
와우. 세 번째 에어비앤비 집에 도착했습니다. 분위기가 엄청 차분한 부자 시골 동네 느낌이 나고요. 우리가 묵을 에어비앤비의 겉모습입니다. 자, 이제 여기에 주인분께서 지금 안 계신다고 해가지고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딱 봐도 진짜 깔끔해 보이죠? 아, 이렇게 문을 열어놨네요. 여기다. 와, 우와, 너무 아늑해. 이렇게 다 가면, 아, 화장실. 우와, 욕실 진짜 깨끗하다. 호텔 같아, 호텔. 와. 어? 뭐, 집이 엄청 넓어. 아, 자기야, 여기 대박이야. 아, 여기 나가면 야외 공간. 우와.
우와, 뭐야.
여기가 이어져 있네, 이렇게.
대박. 우와, 뭐야?
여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좋겠다, 우리는. 네, 이곳은 우리 깔끔이 아주머니의 뒷마당입니다. 자, 오늘의 메뉴 매일 똑같아요. 매일 똑같지만 매일 맛있어요.
네.
바로바로
오늘은 근데 저기 콜린 아줌마가 직접 해줘가지고 더 잘, 잘 됐습니다.
저 기계로
저 아주머니가 엄청 깐깐해가지고 다 챙겨줘요.
기름.
지금 다 챙겨주고. 제가 볼 때는 깐깐한 건지 집이 이제 냄새가 나고 기름이 튀는 게 싫어서 그런 건지 두 개 다인 것 같은데 엄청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컵밥도 하나 매일 등장하고, 볶음김치, 샐러드, 그리고 새송이 버섯, 이, 이 양송인가 새송인가? 양송이.
어, 탕탕 먹자. 먹으면 되지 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많이 먹을게요.